시집살이노래 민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요는 주로 백성들이 지었기 때문에 일할 때 많이 불렀어요. 힘드니까 힘든 걸 좀 고된 것을 줄여보기 위해서. 그래서 민요는 노동요의 성격이 많고요. 일할 때 노래 부를 때 이제 혼자 부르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어, 같이 부를 때는 제창요라 그러고 혼자 부를 때는 독창요라 그러고 주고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품앗이 같은 경우는 그 논의 밭에 주인이 있기 때문에 주인이 독창을 하고 나머지는 후렴구를 부르는 선후창요 이런 방식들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노동요로 불려지게 되게 되는데 이 노래는 시집살이 노래지 않습니까? 그럼 누가 불렀겠어요? 여자가 불렀겠죠. 여자들이 일할 때 어떤 일을 주로 했다? 바느질 같은 걸 주로 했죠. 바느질 같은 거 할 때 불렀다고 볼 수 있고요. 여자들이 불렀기 때문에 민요이자 부요라고도 합니다. 아내 부자 써가지고요. 여자들이 부른 아낙네들의 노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이 시는 딱 표현 어, 첫 번째 줄만 읽어보셔도 알겠지만요. 사음보를 따르고 있어요. 민요는 삼음보, 사음보 또 삼삼이조, 칠오조 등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사음보를 쓰고 있습니다. 전통적 율교 민요조를 쓰고 있다 라고 할 수 있고요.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분고기로 형님 온다. 우리 많이 보았던 에이에이, 비에이 구조 쓰고 있네요. 형님 마중 누가 갈까? 형님 동생 내가 가지. 형님 형님 사촌 형님 시집살이 어떻댈까? 라고 물어본 사람이 있고요. 그 뒤에 답변하는 사람이 있죠. 고로 이 시는 대화 형식을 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에이에 그 말 마라 시집살이 계집살이. 답변하시는 분이 보니까는요, 시집살이 하신 분인 것 같고요. 시집살이가 힘들다는 것을 계집살이에 비유해서 말하고 있는데 랩 좀 하시는 것 같죠? 앞발에 당, 앞밭에는 당추 심고 뒷밭에는 고추 심어. 앞밭에 당추 뒷밭에 고추 이러고 있잖아요. 어, 랩 좀 하시잖아. 당추 고추라고 운율을 맞춰주면서 당추란 말은 고추와 원래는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앞밭에도 고추 심고 뒷밭에 고추 심으면 굉장히 매운 냄새가 많이 나겠죠. 그만큼 씹소리가 맵고 고통스럽다. 고추 당추 맵다고 해도 시집살이가 더 맵더라. 둥글둥글 수박 씻기 밥 담기도 어렵더라. 집집마다 어, 뭐 물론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어떤 그런 가풍도 있겠지만은 전통적 문화도 있겠지만 집집마다 또 가풍이 있죠. 밥그릇에 어떻게 담을 것인가, 밥그릇 국그릇 어떻게 놓을 것인가 이런 식사 예절. 대부분 시집을 올 때 열여섯 살쯤 오기 때문에 가정교육을 받았더라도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받았을 리가 없죠. 그래서 시집에 가가지고 시집살이 하면서 그런 가풍들이라든가 이런 예절들을 쭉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식사 예절 힘들다. 도리도리 도리소반 수놓기는 더 어렵더라. 오리물을 길러다가 십리방아 찧었다가 아홉 솥에 불을 떼고 열두 방에 자리를 걷고. 자, 이 여자 시집간 곳이 뭐 태릉 선수촌일까요? 이렇게까지 많이 하는 거 보니까 물론 이렇게까지 많이 할 수도 있죠. 대가집에 갔을 때는. 그런데 이제 주로 숫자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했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숫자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말하게 되면 정서 강조법이 됩니다. 그만큼 노동의 고통이 심했다라는 것을 말하고요.
외나무다리 어렵대야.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파트죠. 외나무다리 어렵대야 시아버니같이 어려울까? 나뭇잎이 푸르대야 시어머니보다 푸를까? 설의법이죠. 시아버니가 더 어렵고 시어머니가 더 푸르고 푸른딩해서 더 무섭다. 그 다음부터는 시집의 식구들과 나를 포함해가지고 식구들을 전부 다 새에다 비유하는 해학성이 들어간 파트가 있습니다. 시아집이는, 아, 시아버지는 호랑새요. 호랑이처럼 무섭다는 말이겠죠. 시어머니 꾸중새요. 동서하나 한림새요. 동서라는 것은 나와 같은 관계에 있는 같은 며느리를 말해요. 그러니까 나하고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을 저는 동서라 부릅니다. 만약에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내가 있고 아내의 이제 언니가 두 명 있거든요. 그럼 나하고 동서 관계는 나머지 두 분의 사위가 되겠죠. 큰 동서, 뭐 둘째 동서, 제가 막내 동서 이렇게 되겠죠. 동서 하나 한림새요. 고자질을 잘한다 그 말이에요. 어머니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저기 저분이 그 마-, 맏며느리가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큰 동서가 그랬어요. 말을 하겠죠. 시누이 하나 뾰족새요. 뾰족하답니다. 굉장히 예민하다 그런 말이죠. 시아집이 뾰중, 입이 툭 튀어나왔다는 거잖아요. 잘 삐친다 이런 말이고요. 남편 하나 미련새요. 나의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 남편은 전혀 모르고 있으니 미련하죠. 자식 하나 우는 새요. 밥 달라고 맨날 우니까요. 남, 나 하나만 썩는 셀세. 나는 이러면서 맨날 참고 견뎌하더니 속이 썩겠죠. 귀 먹어 삼 년, 눈 어두워 삼 년, 말 못해 삼 년이요. 석 삼 년을 살고 나니. 자, 예전에 시집살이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구 년 정도 했습니다. 한 달에 종갓집 같은 데 이 시집을 가면 한 달에 그 제사가 한 열다섯 번, 스무 번씩 있어요. 그럼 일 년에 열 번씩만 있다고 해도 일 년에 한 백이십 번은 제사를 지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제사를 쫙 지내면은 그때마다 오는 또 이제 팔촌까지 오거든요. 그러면 그분들 이름을 익혀야겠죠? 그런 기간이 구 년 정도 걸리겠죠. 또 이 집안의 가풍이라든가, 어, 집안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기간이 구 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어머니한테 며느리, 며, 어머니가 며느리를 새아가라 불러요. 새로 얻게 된 아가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내 자식처럼 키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가 매를 때릴 수가 있어요. 시집살이 할 때. 종아리를 때릴 수도 있고 잘 못하면. 그래서 이제 구 년 동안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며느리로서 그 역할을 잘 못하면 소박을 맞죠. 근데 그걸 잘 통과했다. 그럼 구 년이 되는 날 어머님께서 안방으로 들라고 말을 합니다. 안방에 들어가면 어머님께서 툭 뭘 던져줘요. 곡간 열쇠를 주죠. 이제부터는 이 집안의 경제관리를 네가 해라. 그 말이거든요. 그 말은 이제 만약에 현대사회로 말한다면 현대사회는 시집살이 기간이 없지 않습니까? 기간이 없고 시집살이를 잘 하지도 않고 내가 이건희 집에 시집을 갔다. 구 년만 고생하면 이건희 돈을 내가 집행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시집살이 나름 할만하네요. 구 년이 지나면 어머니께서 이제 한번 근친 다녀오라 그래요. 근친이라는 것이 이상한 의미가 아니고 친정에 처음 놀러 가는 걸 말하는데 처음 놀러 갈 때 곡간 열쇠 줬으니 곡간 털어가겠죠. 그래서 이제 이래저래 자기가 시집 가가지고 우리 집안이 이렇습니다라는 것도 집안 식구들 걱정 안 하게 보여주려면 동생들 위한 뭐 선물이라든가 또는 부모님을 위한 선물, 뭐 고기 뭐 이런 것들 잔뜩 실어가지고 근친 여행을 갑니다. 가가지고 한 일주일간 푹 쉬다가 구 년 만에 간 거니까요.
쭉 놀다가 이제 돌아오면 어머니께서 쓰시던 안방이 비워져 있어요. 내가 그 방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나의 호칭은 마님이에요. 돌아올 때부터 종들도 전부 다 마님이라고 나에게 호칭을 씁니다. 어머니는 뒷방으로 가요. 이제 안방이 아닌 다른 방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권력자가 내가 되는 거죠. 구 년, 그 기간이 바로 구 년이 걸리는 겁니다. 석삼 년 구 년을 살고 나니 배꼽 같은 요네 얼굴 호박꽃이 다 되었네. 삼단 같던 요네 머리에 비살찜 다 되었네. 그러니까 시집 오기 전엔 배꼽 같았지만 지금은 호박꽃. 시집 오기 전엔 삼단 같았지만 지금은 비사리춤. 이런 식으로 시집 오기 전과 온 이후, 시집살이 한 이후에 나의 모습을 비교대조하고 있네요. 백옥 같던 요네 손길 오리발이, 오리발처럼 쭈글쭈글해졌다 그런 말이죠. 열세 무명 반물치마 눈물 씻기 다 젖었네. 두 폭부치 행주치마 콧물바퀴로 다 젖었네. 얼마나 울었던지. 울었던가 말았던가 베개머리에 연못이 생겼다라는 오바를 떨고 있죠. 과장법이고요. 그것도 연못이라고. 거위 한 쌍 오리 한 쌍 쌍쌍이 때 들어오네. 때만 되면 들어온다 이 말인데, 거위와 오리는 밥, 어, 배고파요 밥 줘요 하고 있는 아이들을 말합니다. 쌍쌍이 때 들어오는 해석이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밥때가 들어오면, 밥때가 되면 들어온다라는 첫 번째 해석이 있고요. 두 번째는 때라는 것을 어이때로 봐서 무리지어 온다. 그 식사 때가 되면 오, 거, 아들과 딸, 그러니까 자식들이 무리를 지어 들어온다. 또는 물에 떠서 온다. 거위와 오리이기 때문에, 어휘에 비교, 비유했기 때문에 물에 떠서 온다 등 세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중요한 건 자식들이 밥때가 되면 배고프다고 밥 달라고 들어온다라는 의미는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시집살이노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